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제가 그랜저아이지 삼 점 영 모델을 예, 이어서 오늘은 이 점 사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점 사 모델 굉장히 인기가 좋은데요. 어, 그랜저 차량 자체가 이제 기본기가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이 점 사 모델이어도 예, 굉장히 가속력이나 어, 그리고 정숙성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삼 점 영 모델도 좋겠지만 또 유지비나 이런 거 예, 생각을 하셔서 이 점 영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이 점 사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점 사 모델이고요. 전부 지디아이 모던 등급이 되겠습니다. 네, 십팔 년식이고요. 십팔 년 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 네, 천삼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어, 정상 시세로 놓고 말했을 때는 요 정도 키로수면은 거의 천칠백에서 천팔백, 예, 가량 되는 차량이고요. 예, 요거는 지금 사고가 조금 있어서 금액이 굉장히 싸게 나온 차량입니다. 네, 가끔 고객님들 그랜저아이지 네, 천 초반대 있을까요? 예, 예, 가끔 물어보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고가 있어도 한번 올려봅니다. 네, 성능지 먼저 보여드리자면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휠하우스하고 사이드 멤버, 인사이드 패널 이렇게 전부 예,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앞에 범퍼 예, 단순 교환이랑 그리고 여긴 단순 교환한 사고죠. 이거는. 그리고 백판넬 요렇게 예, 사고가 있는데요. 어, 요즘에는 수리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또 직접 오셔서 어, 차량 점검, 시운전 충분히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예, 누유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딱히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트렁크 탈부착했다는 거, 어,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여러 군데 사고가 많이 있는데 요거는 직접 같이 확인해 보시고, 예, 일단 일반 시세보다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가 싸니까 이런 거 찾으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올려보고요. 네, 그레이 컬러입니다. 네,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 들어갔습니다. 네, 핸들 관리 상태 좋고요. 네, 요거는 타이어 공가, 공기압인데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브라운 시트. 네, 대시보드 부분도 전부, 예, 도어 쪽 전부 다 이제 브라운으로, 네, 되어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네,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주차 센서, 네, 자동 접이식 백미러고요. 네, 스마트 버튼, 통풍 시트, 운전석이랑 조수석, 네, 전부 들어가 있고요. 열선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핸들 열선, 네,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네, 순정 내비 들어갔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네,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 네, 칠만 팔천 킬로미터 십팔 년식, 네, 천삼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점 사, 예, 모던 등급이고요. 네, 천육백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십구 년식이고요. 십팔 년 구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십만 킬로미터, 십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검정 색상입니다. 네, 성능지 렌트 이력은 있어요. 그리고 앞에, 예, 본넷이랑 그리고 front fender 조수석 단순 교환 들어간 차량이고요. 누유, 네, 일체 없습니다. 특이사항 좌 쿼터, 네, 방금 도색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전부 단순이죠. 네, 블랙 컬러입니다. 네, 이 차량이 지금 십구 년식에 십팔 년 구월 등록된 차량인데 십만 오천 킬로미터예요. 천육백십만 원에 나왔어요. 전 차가 이제 사고가 있기 때문에 칠만 팔천, 음, 거의 이만 킬로미터 차이가 나는데, 음, 지금 보시게 되면 천육백. 예, 앞서 거는, 어, 이게 십만 킬로미터가 천육백이었으면은 팔만 킬로미터면 천칠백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동 시트, 음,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 좋고요. 네, 통풍 시트, 하이패스, 네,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네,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블-, 어, 블랙 시트고요. 기본 시트입니다. 네, 타이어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요거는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차량 십구 년식 십팔 년 구월 등록 십만 오천 킬로미터 천육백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 있으시겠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예, 이 차량도 모던 등급이고요. 십구 년식 십만 오천 킬로미터. 네, 금액은 뭐 별 차이가 없는데요. 연식이나 키로수 이런 거, 예, 천육백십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블랙 컬러이고요. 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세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네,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뭐, 전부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그렇게 옵션은, 예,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추가로 들어간 옵션이 있으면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네, 요 차량 추가로, 어, 스마트 센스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반자율 주행이죠. 네, 통풍 시트. 네, 요 차량은 모던 등급인데 통풍은 안 들어갔고 열선 시트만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네, 대신 또 파킹이나 홀드 이런 옵션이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네, 차선 이탈, 네, 통풍 안 들어갔죠? 네, 굳이 통풍 필요 없으신 분들은, 예, 통풍, 예, 없어도, 그리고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네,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네, 어, 통풍 시트 없는 대신 홀드랑 전자 파킹 들어갔고요. 그리고, 어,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 예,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금액은 천육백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네, 이 점 사 모던 등급이고요. 십팔 년식, 예, 칠만 사천 킬로미터. 예, 요거는 천칠백사십만 원, 삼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겠고요. 네, 성능. 이게 펴-, 어, 이 차량이 렌트 이력, 예, 렌트 이력은 있고요. 뒤에 백판넬이랑 그리고 쿼터, 예, 그리고 뒤에 트렁크 요렇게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네, 백판넬하고 쿼터는 요거는 단순이지만, 예, 사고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뒤에는 중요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특이사항도 없고요. 네, 검정색입니다. 네, 요 정도면 이제 정상 시세, 시세인 거죠. 십팔 년식에 칠만 사천. 아까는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차량 천삼백팔십이었나요? 네, 그 정도 되는 거고 거의 삼, 사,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예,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열선 시트이고요. 하이패스, 블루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들 뭐 아시겠지만 블루링크의 원격 제어 예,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엔진룸 깨끗하고요. 네, 다섯 번째 차량 되겠습니다. 네, 십구 년식이고요. 모던 등급입니다. 십팔 년 팔월 등록이고요. 구만 사천 킬로미터, 천칠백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레이 색상이고요. 쥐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은 없고요. 그리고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되는 부분은 없고요. 네, 우 쿼터 판금 도색 특이사항 들어가 있고요. 네, 쥐색 컬러. 네, 전동 시트 상태 굉장히 일 열 좋습니다. 이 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고요. 네, 관리 상태 네, 좋습니다. 대시보드 부분도 깨끗하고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키는 이렇게 예, 두 개 다 보유되, 음, 보유하고 있고요. 네, 주차 센서, 스마트 버튼, 핸들 열선, 네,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천칠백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네, 여섯 번째 차량 되겠습니다. 네, 어, 등급. 네, 앞서 소개해드린 차량들은 모던 등급이었는데 이번에는 프리미엄 스페셜 예, 등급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십칠 년식인데 키로수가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네, 그만큼 옵션이 좋기 때문에 요 정도 금액대에 이 정도 키로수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천칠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겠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네, 렌트 이력은 없어요. 그리고 단순 교환 없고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네, 그리고 특이사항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 앞 휀다 탈부착 수리 흔적이 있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검정 색상, 네, 휠도 틀리죠. 네, 시트 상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추 지지대 추가로 들어갔고요. 네, 시트 상태 좋습니다. 열선 시트 이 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상태 좋습니다. 네, 전자파킹, 오토 홀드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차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그리고 핸들은 전동으로 다 조, 조정이 가능하고요. 네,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죠. 네, 그리고 요건 열선 시트, 이 열 시트입니다. 네, 스마트 버튼, 네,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자외선 차단막이 들어갔습니다. walk-in 들어갔고요. 하이패스, 네, 요렇게 네, 휠도 굉장히 예, 깨끗합니다. 기스 요런 거 없습니다. 네, 요렇게 천칠백오십만 원의 프리미엄 스페셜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모델. 네, 이 차량은 예, 그레이 색상인데요. 어, 참 그랜저의 이런 컬러가 어, 나온 차량이 많이 없는데요. 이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의 어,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금액은 천팔백삼십만 원이고요. 십팔 년식에 십칠 년 십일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에요. 십만 칠천 킬로미터. 네, 이 차량 같이 보실게요. 성능지 먼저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부분 없습니다. 특이사항, 예, 내차 피해 이백육십구만 원 나와 있는 거, 조수석 쿼터 도장수리 들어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 네, 그레이 컬러, 쥐색, 네, 차량 번호도 되, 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휠 상태 깨끗하고요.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네, 베이지 시트입니다. 네, 관리하기 굉장히 힘든 색상인데 또, 어, 분위기는 굉장히 있죠. 네, 이 차량 블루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네, 키도 두 개 다 보유, 네, 보유하고 있고요. 통풍 시트, 네, 파킹, 홀드, 드라이브 모드, 네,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굉장히 네, 좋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네, 전반적인 분위기 굉장히 예쁘죠. 화사하죠. 네, 그리고 스마트 센스 네, 들어갔고요. 네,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네, 반자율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갔고, 네, 블루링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예, 썬루프까지 들어간 예, 풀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십팔 년식 십칠 년 십만 칠천 킬로미터 천팔백삼십만 원의 예, 풀옵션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엄 스페셜의 흰색 컬러입니다. 네, 그랜저 아이지가 이 흰색 컬러가 굉장히 귀한데요. 어, 음, 좋게 생각하면 그만큼 없어서 더 귀할 수도 있는데 아마도 흰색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어, 저는 세단 하면 블랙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또 관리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뭐 흰색도 괜찮고, 네, 블랙도, 예, 저는 좋거든요. 어떻게 관리됐냐에 따라서 이제, 예, 중고차는 그렇게, 어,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예, 맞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 개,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 차량 흰색 컬러입니다. 네, 십칠 년식이고요. 십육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구만 킬로미터이고요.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입니다. 성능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은 없고요. 프론트 펜더, 펜더 한 군데 단순 교환 운전석 들어갔고요. 미세 누유 없습니다. 네, 차 피해 총 이백사십일만 원 정도 나왔는데요. 요거는 그냥 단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흰색 컬러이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예뻐요. 네, 휠도 깨끗하고요. 네, 전반적인 차량 내부 컨디션 좋습니다. 네, 파킹 홀드 전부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 들어갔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walk-in, 네, 메모리 시트, 네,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네, 이렇게 전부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천팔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아이지, 어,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십구 년식이에요. 키로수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예, 옵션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네, 렌트 이력은 있어요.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갔고요. 누유 이런 부분 없습니다. 네, 검정 색상이고요. 번호판도 굉장히 좋네요. 네, 일단 반자율 주행, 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통풍 시트, 네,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네, surround view, 네, 들어가 있고요. 네, 전자파킹, 오토 홀드, 자외선 차단막이, 그리고 전자파킹, 아, 전자파킹이 아니고, 예, 주차 센서죠. 네, 그리고 walk-in, 네, 스마트 센스, 네, 차선 이탈의 후측방 경보 시스템, 메모리 시트, 네, 조수석에도 요추 지지대가, 예, 버튼이 들어가 있네요. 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사진에서는 약간, 어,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시트 상태 전부 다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사진상으로는 조금, 음, 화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요. 예, 시트 상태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 차량 역시 굉장히 좋고요. 네, 열선 시트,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휠 상태 좋고요. 네, 이 차량 천구백삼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최근에 들어온, 네, 매물, 매물이고요. 네, 이렇게 마지막 차량까지 만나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그랜저IG 이 점 사 모델을 만나보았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은, 예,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맡겨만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네, 탁송, 할부, 대차, 폐차까지 다 가능하니까요. 중고차 관련, 예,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